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정표를 세워주셨지만 사람들은 그 이정표를 처음엔 보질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정표가 엄히 금하고 방지하려고 했던 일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무시하고 방관하더니 이제는 방조하다 못해 오히려 조장하는 데 앞장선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신호등이 고장난 사거리 한복판에 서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수신호로 차량을 안내하는 교통경찰관과도 같았습니다. 이처럼 망가진 이정표를 붙잡고 섰던 예언자 전통은 구약 성경 제일 끝에 위치한 말라기에 와서 정점에 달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정말 그야말로 참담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이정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그렇게 세워진 이정표에 적혀진 이 사랑이라는 글자를 락카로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반색하면서 되묻습니다. 주께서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정표를 세우면 백성들은 곧바로 쫓아다니면서 그 이정표를 훼손하기만 합니다. 바로 그런 때라도 하나님은 은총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러나 이러한 말라기의 예언은 이후 사백 년간 침묵으로 잠듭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급변하는 국제 정세로 인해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백성들은 이정표 하나 없는 곳에서 유리하고 방황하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백 년 전 약속하신 그 일을 이루실 때가 된 것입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보면 마태복음 삼 장을 통하여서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등장합니다. 그동안 망가진 채로 저 파멸의 골짜기에 처박혀 있던 하나님 구원의 이정표를 힘겹게 꺼내들고 저 광막한 광야에 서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자 요한은 망가진 하나님의 이정표를 꼭 붙잡아 안았습니다. 그의 몸에서 흘러내린 땀과 눈물은 하나님의 이정표를 더욱 꼿꼿이 서 있게 했던 것입니다. 그의 삶은 오실 그분을 몹시도 닮아 있습니다. 그것은 희생이었던 것입니다. 작은 이정표가 된 세례자 요한은 이제 그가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분명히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요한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들 그 황량한 광야에 나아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은 마치 죽은 나무에서 끝내 꽃을 피운 수도사처럼 묵묵히 희생의 삶을 살아냄으로써 끝내 예수의 구원을 가리키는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된 것입니다. 오늘 대림절 둘째 주를 맞아 우리 모두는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저들이 구원의 이정표를 찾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여러분의 사랑과 희생이 대림절을 밝히는 보랏빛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각자와 여러분 가정과 그리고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구원을 향한 또 하나의 이정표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